뿌리깊은 초등국어 독해력 어휘편 1단계. 3회 자화자찬. 자신에 대해 잘난 체하며 자랑하는 사람을 본 적이 있을 것입니다. 그런 사람을 두고 자화자찬한다고 합니다. 즉, 이 말은 스스로 자신에 대해 감탄하고 칭찬하다라는 뜻입니다. 옛날 그리스에 나르키소스라는 사람이 살았습니다. 더운 어느 날 숲속에서 사냥을 하던 나르키소스는 연못에서 물을 마시게 되었습니다. 그러다가 나르키소스는 연못에 비친 자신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이렇게 아름다울 수가.
나르키소스는 연못에 비친 자신의 모습을 보고 자화자찬을 했습니다. 해가 지고 달이 떠도 나르키소스는 연못에 비친 자신의 모습을 보느라 시간 가는 줄 몰랐습니다.
아, 이렇게 아름다운 나의 모습을 두고 떠날 수 없어.
나르키소스는 연못을 떠나지 않고 다음 날도 그 다음 날도 자신의 모습을 보고 스스로 칭찬했습니다. 나르키소스는 연못에 비친 자신의 모습을 더 가까이에서 보고 싶어서 연못으로 몸을 더욱 기울였습니다. 그러다가 그만 연못에 빠져버리고 말았습니다. 안타깝게도 나르키소스는 다시 물 밖으로 나오지 못했습니다. 나르키소스는 더 이상 연못에 비친 자신의 아름다운 모습을 볼 수 없게 되었습니다. 나르키소스가 있던 자리에는 하얀 수선화가 피어났습니다.